안녕하세요, 크로롱입니다. 자, 오호, 네, 그렇습니다. 제가 메가나이트 도전을 12승을 완료를 해서 이렇게 일회성 보상 메가나이트 한 장, 그리고 이 뭐라고 해야 되죠? 이게 도전, 그 메가나이트 도전 상자, 네, 이렇게 지금 있고요. 그리고 제가 일단은 이 메가나이트를 얻었는데, 이게 메가나이트가 써보니까 정말 좋더라고요. 이게 되게 너무 좀 사기 카드가 될 것 같은 느낌이 확 들어서 메가나이트 2렙이 좀 이렇게 가고 싶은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기회가, 오늘 해보고, 지금 이제 이 메가나이트를 받은 다음에 플레이를 한 해보고, 진짜 이번에 진짜 그래도 괜찮다 하면 제가 슈마상을 한번 열어가지고 메가나이트 2렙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이 떨리는 순간 일단 메가나이트부터 받을게요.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우와, 진짜 너무 깐지나. 이 파릇파릇한 이 눈동자, 그리고 이렇게 멋진 투구, 잠금 해제, 너무 좋습니다. 일단은 메가나이트 획득을 했고요. 일단은 메가나이트가 아직 정식 출시가 안 됐어요. 일단 지금 현재 상황으로는 12일이 남았는데, 이 12일 동안은 이 메가나이트 도전으로 획득을 못하신 분들은 아마 이제 이 마법상자나 슈마상을 까도 이 메가나이트가 안 나옵니다. 하지만 이 메가나이트를 획득하신 분들은 상자로도 까도 메가나이트가 나온다는 바로 그 말씀. 그래서 오늘 제가 플레이를 해보고 괜찮다 하면은 바로 슈마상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오케이, 일단은 그 메가나이트 도전 상자, 여기서 전설이 뜨긴 떠요. 네, 뜨긴 뜨는데 문제는 여기서 메가나이트가 나오면 레전드거든요. 자, 일단은 1100골드, 네. 폭탄타워 2장. 네, 여기까지는 뇌전탑 23장. 망했나요? 감전 68장, 이거 느낌 있는데요? 이거 진짜 느낌 있는데요? 잠시만, 바바리안 오두막 10장. 이거 전설각 아닙니까? 일단은 희귀카드 다 빠졌죠? 얼음골렘 18장. 이제 다 빠졌죠? 배틀램 25장. 자, 바바리안 185장. 일단 희귀카드 1번까지 다 빠지고. 뭐야. 사람을 설레게 만들어. 이런 그지 같은 경우가 다 있나? 이렇게 많이 빠져야 돼요? 저 몰랐죠. 일단 이 뇌전탑에서, 뇌전탑 이게 이제 고블린처럼 이게 다 빠졌으면 아우. 뭔가, 뭐 좋다 말았네, 씨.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메가나이트, 두둥. 신규 카드 이 메가나이트를, 네, 획득을 했고요. 자, 지금 메가나이트 성공한 덱이 바로 요 덱이에요. 지금 인드 메가나이트 이렇게 사용을 하고 있는데, 인드 메가나이트 호그 덱인데 요 덱이 괜찮아요. 네, 요 덱을 혹시 성공 못하신 분들은 요 덱을 써보세요 한번. 진짜 되게 괜찮고요.
이 덱을 플레이하면서 메가나이트를 항상 선으로 놓으면 안 돼요. 네, 선으로 놓으면 안 되고, 상대가 메가나이트 그리고 얼음골렘 호그라이더라든지 이렇게 같이 올 때 메가나이트로 스플래시로 동시에 잡아주는 뭐 그런 형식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고, 이 덱에 유의할 점은 항상 메가나이트를 선으로 놓으면 안 됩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네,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토너먼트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클래식 도전으로 갈게요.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여러분들이 이제 메가나이트 도전이 아마 이 영상이 올라갈 때쯤은 끝났을 거예요. 그래서 이제 여러분들이 메가나이트를 얻으시려면 이제 메가나이트가 정식 출시가 되기 전까지 기다리셔야 되는데, 제가 이 여러분들이 이제 나오면은 또 바로 쓰고 싶고 하잖아요. 그래서 제가 좀 약간 팁 같은 것도 조금씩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메가나이트 도전을 이 덱으로 성공을 했고요. 지금 이 덱이 이제 호그덱인데 일단 보여드릴게요. 솔직히 방금 인드는 솔직히 좀 무리였는데 좀 박쥐를 좀 살리고 싶은 마음에 했는데 아무 필요가 없죠. 자, 일단 이렇게 선 메가나이트를 꺼내면 안 돼요. 선 메가나이트를 꺼내면 안 좋기 때문에 선 메가나이트는 꺼내지 않는 걸 추천을 하고요. 만약에 메가나이트를 쓴다면, 제가 라바 빠졌죠. 라바, 근데 메가나이트로 라바를 못 막아요. 왜냐면은 이제 메가나이트가 라바를 공격을 못하기 때문에 이제 라바 뒤에 짤짤이들이 이제 지상이면 메가나이트로 잡아줘야죠. 자, 일단 박쥐를 꺼내고요. 자, 인드. 오케이. 오, 뒤에 지금 다 공중이네요. 원래 이런 덱은 이제 메가나이트가 약간 상대하기 힘든 덱이긴 한데, 그래도 충분히 승산이 있습니다. 자, 호그라이더, 그리고 바로 고블린통 찔러주도록 하고요. 자, 여기서 고블린이 나올 거야. 그렇지. 근데 뭔가 살짝 아쉽죠? 다 못 죽인 게 좀 아쉬운데 그래도 좀 잘 막았어요. 자, 막았다 한다. 잘 공격했어요. 자, 얼법을 뽑아주면서, 요즘 얼법도 데미지가 조금 세지고 했기 때문에 얼법도 괜찮은 것 같아요. 네. 자, 얼법. 근데 메가나이트가 지금 쓸 타이밍이 없네. 메가나이트를 쓰고 싶은데 쓸 타이밍이 없어. 일단 뒤쪽으로 박쥐. 자, 호그라이더 호그라이더 바로 찔러야 돼요. 이럴 때는 상대가 엘릭스를 이렇게 뺐기 때문에 두 대 때리죠? 자, 일단 뒤쪽으로 인드. 이거는 메가나이트로 어그로를 끌어줄게요. 잠시만. 이거 어떻게 해야 되지? 일단 벌룬, 아니, 그 뒤쪽에 벌룬은 박쥐로 막아야 될 것 같아요.
잠시만. Fireball, fireball, fireball. 와, 오, 막았어, 막았어, 막았어. 오케이, 오케이. 자, 바로 호그라이더. 자, 이제 자, 여기 딱 나올 거란 말이죠? 그렇죠? 그렇죠? 오케이. 타워 깼어요. 자, 일단 얼음은 없어 대기. 아, 근데 진짜 이거 메가나이트 컨텐츠인데 메가나이트를 못 쓰고 있어요. 일단은 다시 뒤쪽으로 인페르노. 메가나이트 콘텐츠인데 말이야. 메가나이트 빵! 아, 이거 좀 메가나이트를 못 써서 아쉬운데요. 일단 한 판 더 가보도록 할게요. 이 메가나이트가 활용을 해서 보여드려야 되는데 메가나이트를 정작 못 써가지고 일단 다음 판으로 바로 이동해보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두 번째 판 한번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상대가 8레벨이네요. 일단은 상대가 일단은 정제소가 나왔다는 거는 좀 빅 덱, 그러니까 좀 무거운 덱일 가능성이 거의 한 80% 아니 이상 90% 정도, 90%까지는 아닌가? 한 80% 될 거야 아마. 근데 요런 덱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제가 일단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방어시설이 없잖아요. 그래서 뭐가 고맙다는 거지? 일단은 이 덱 같은 경우에는 메가나이트를 조금 아끼고 인드를 좀 아껴야 돼요. 인드 같은 걸로, 잠시만, 이거 같은 경우에는 메가나이트 빠세. 자, 상대 놀랐죠? 오, 뭐야, 메가나이트가 있어. 야, 좀 신세계일 수도 있어요. 자, 일단은 일렉트로 마법사가 빠졌기 때문에 이거 약간 이렇게 되면 고블린통 살짝 프리 딜 각이거든요. 자, 고블, 아, 감전. 오케이, 오케이. 자, 일단 인드 뽑아주고요. 일단은 방금 엘리트 바바리안을 너무 깔끔하게 막았어요. 그래서 이거 진짜 여기서 한번 뛰죠? 보세요. 진짜 메가나이트가 진짜 좋은 것 같아요. 자, 오케이. 이거 바로 호그라이더 각이거든요. 호그라이더. 뭐 나올 것 같아. 아우, 잠시만, 이거 엘바 나왔어. 아, 이거 통나무 안 써도 되는데 일단 호그라이더 많이 때리고 있어요. 이거는 메가나이트를 뽑을 수 있을 엘릭서가 안 되기 때문에 얼음 마법사로 박지, 박지, 박지. 야, 이거 큰일 났어. 오케이. 와, 진짜 완벽 수비. 너무 깔끔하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이건 진짜로 완벽했어요. 너무, 너무 깔끔했어. 자, 오케이. 자, 일단 상대방의 엘리트 바바리안을 뺐기 때문에 여기서 막 엄청나게 엘릭서를 쓸 수가 없을 거예요. 지금 엘릭서 정제소도 없는 상태라. 자, 이거는 잠시만, 잠시만. 한 대도 안 맞고 경기를 끝내고 싶었는데 할 수가 없겠다. 자, 일단 요거는 야, 메가나이트를 빠세이! 오케이, 메가나이트 꺼냈죠? 자, 그리고 반대쪽에 호그 달려줍니다. 자, 상대는 이거 지금 이게 지금 엘리트 바바리안이랑 얼법을 뺐기 때문에 지금 이거 호그라이더 막으려고 광부를 저기다 뺐다는 것은 지금 덱이 매우 꼬였다는 거고, 보셨습니까 방금 스플래시? 자, 바로 고블린통 날려주고요. 자, 이거 중앙에 메가나이트. 자, 메가나이트. 오케이. 인페르노 드래곤.
자, 침착하게. 왼쪽에 베이비 드래곤은 무시를 해도 될 것 같아요. 네, 그리고 바로 지금 광부까지 빠졌죠? 그럼 바로 호그라이더를 넣어줘야 되는데 왜 박쥐가 나와있지? 바로 고블린통 슥슥 하고 호그라이더 가서 한 두 대 때리면 되려나요? 한 대면 되려나? 한 대? 두 대! 오케이! Two 크라운 승리! Fire in the hole! 자, 이렇게 해서 제가 마지막 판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봤는데 메가나이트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제가 생각하기에는 진짜 이거는 2렙, 3렙, 4렙 그냥 이거는 진짜로 제가 이제 레벨만 한 3렙, 2레벨 최소 2레벨만 돼도 진짜 쓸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로 메가나이트가 진짜 너무 좋은 것 같아서. 아, 근데 제가 지금 보석이 170 보석이면은 마법상자를 깔 수 있긴 깔 수 있네요. 마법상자를 그래도 저 요즘에 마법상자는 전설이 좀 나오니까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이제 마법상자에서 메가나이트가 나오면 진짜 레전드를 찍는 건데 한번 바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 어우, 근데 이거 일단 골드 1200 골드. 아, 근데 진짜 이게 아이스 스피릿 3장? 아유, 이거 3장, 이런 단위는 잘 안 나오는데? 이 진짜 이런, 망했다. 뭐 내전탑 6장? 뭐야 이거? 해골무덤 2장? 로켓 9장? 뭐야 이거 나머지 3개 다 몰빵이야? 박쥐 85장? 아, 괜히 깠어. 아, 나 보석 4개 됐어. 아, 이거 여러분 진짜 이거 유혹에 흔들리면 안 돼요. 이거 진짜 이거 나중에 이거 보석 더 많이 모아서 슈마상 까요. 이거 마법상자 딱 보석이 됐는데, 아, 이거 진짜 요즘 마법상자 전설 잘 나오지. 아, 진짜 까볼까? 이런 생각해서 까면 안 돼요 진짜로. 아, 이거 마법상자 괜히 깠다. 아, 진짜. 자, 이렇게 해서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재밌게 잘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제가 이거 썸네일에 이거 마법상자에서 메가나이트가 뜬 것처럼 해가지고, 아, 이거 진짜 이거 해봐야겠다. 어쨌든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구독하기 버튼 한 번씩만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저는 다음번에 더 재미난 영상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